21번 3차함수의 해석을 하는 문제인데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미지수를 3개로 잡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우리가 구하려는 거는 f'10이니까 상수 필요 없어서 미지수 2개만 구하면 되는 문제다. 그래서 fx를 x세제곱 ax의 제곱 bx 플러스 c, f0 값은 c가 될 거고 f'x는 3x제곱 2ax 더하기 b, 2x분의 f2x 빼기 f0을 구해볼 건데 f2x는 8x 세제곱 4ax 제곱 2bx 플러스 c, c 지우고 2로 나누면 4x 제곱 2ax 더하기 b가 된다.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일단 부등식을 보면은 2분의 3 x제곱 더하기 ax 더하기 b 더하기 x제곱 이렇게 될 거고, 가운데는 4x제곱 2ax 플러스 b, 이쪽은 x 4제곱이다. 이쪽부터 정리해보면 2 곱해서 미지수 있는 거 없는 거 정리하니까 2ax 더하기 b 남고, 이쪽은 2분의 5에서 빼니까 마이너스 3x제곱 빼기 4가 된다. 이쪽은 x 4제곱 빼기 4x제곱. 그래프를 그려서 직선을 해석할 건데 X 4제곱 빼기 4x제곱은 우함수가 되면서 그래프를 그려볼 건데 4x 세제곱 8x 마이너스 루트 2 0 루트 2 맞불 뿔마 맞불. 그래서 극대값 4 빼기 8 마이너스 4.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면 0 이런 2차식은 이렇게 그려질 거고 gx는 이렇게 그려질 거라 이거지. 근데 우리가 구하는 요 직선은 공통접선이 돼서 이렇게 유일하더라. 그래서 뭐다? A 값은 0 되고 B 값이 4가 되더라. F'x는 3x제곱 마이너스 4가 돼서 f'10을 대입하면 300 빼기 4, 296이 돼서 우리가 구하는 답은 296.